자, 오늘 두 번째 꽁땅추는 구독 배지 그리기. 아, 근데 내가 잘 만들 수 있을까? 아, 나 걱정돼. 왔슈? 왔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오 분 만에 구독 배지 만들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니 아니 잘 봐주십시오. 자, 어, 구상은 다까지는 아니어도 뭐 어느 정도는 돼 있다, 이 말씀이 없고요. 자, 이게 지금 여러분의 그 구독 배지거든요. 이게 여러분 건데 대충 얼굴을 조금 한번 오려와 볼까요? 근데 이거 얼굴을? <laughs> 이건 좀 그렇죠? 한번 틀을 잡는 저기를 한번 해봅시다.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 정도는 돼야지 보인다 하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 여기다가 한번 눈을 똑같이 그려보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고 <laughs> 눈썹을 똑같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니, 너무 눈썹이 너무 삐뚤이하네요. 콧구멍이고요. 코예요. 그리고 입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서 이제 점점 이제 변하는 거지. 이거 코 너무 진하네요. 코는 펜을, 펜이라고 펜. 펜, 마 펜. 좀 연하게 할까요, 이걸? 색깔을. 그리고 여기에서 입술을, 나는 이제 쿨 톤이니까 쿨 톤에 어울리는 입술로 해주고, 아, 너무 색깔이 <laughs> 좋은데? 조금만 어, 이렇게 뭐 해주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조금 이걸 한번 끼얹어보면 어떤가 라는 생각이 이렇게. 아니, 또 너무 작네. 점점 이렇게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생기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요거를 보면 봐봐, 얘를 하면 이렇게 돼요. 어? 김달걀인데? <laughs> 어? 이상하다? <laughs> 아니, 조금 너무 캐릭터 같은 느낌이 없어서 캐릭터 같은 느낌을 좀 살리려고 했는데 굳이 안 해도 되겠는데? 너 오히려 징그러워. 여기에서 조금 분홍색을 이거를 그냥 아예 해서 여기에, 아니 아니 잠깐만, 너무 이상한 아저씨 방송 같잖아. <laughs> 친구 같다고요? 루미큐브 할 때 본 적 있는 것 같다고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또. 이런 걸 원해요? 아니면은 다른 걸 원해요? 어떡하지? 아, 아니, 입을 다시 그리자. 입을. 입을 다시 그려. 입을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이제 온 거잖아요, 제 방송에. 그러니까 친절하죠, 그땐. 그때 이제 김달걀이 친절할 때야. 아니야, 근데 여러분한테도 친절하잖아요. 늘 친절해, 나는. 뭐 이거보다 어떻게 더 친절하냐? 그 너무 오바지, 그건. 너무 과도한 친절은 오히려 거짓인 거예요, 그게. 과도하게 친절하다? 이제 나중에 변할 가능성이 높은 거야. 초심을 잃을 수가 있지. 작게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얼마나 작아질고. 이 정도 작아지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이렇게 된 거는 내가 보기엔 안 돼, 이건. 안 될 것 같아. 너무 자유분방한 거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동그라미로 이렇게 조금 크게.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 이거는 내내 비슷한 맥락이긴 하거든요? 아까 여러분한테 보여준 거랑 비슷하긴 한데 이건 크죠? 이렇게 같이 해서 움직이면 <laughs> 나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다고. 내가 생-, 내가 그린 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이, 이런 거였거든요. 별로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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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왜 싫어하는 눈치예요? 눈치가? 어, 이거 좋아. 어때요? 이거? 요런 느낌? 입? 요런, 요런 느낌. 아, 어때요? 이, 이 느낌. 무엇이든 알 것 같죠? 그리고 이거 삐진 느낌. 그리고 약간 미소 느낌. 그리고 활짝 미소 느낌. 그리고 이런 느낌. 그냥 미소가 좋을 것 같아요. 미소나 무표정 둘 중에 하나가 좋을 것 같거든요. 미, 무표정? 역삼각형이요? 이렇게요? 아, 역삼각형. 역삼각형. 별론데? 삼각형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제가 보기엔 요거예요, 요거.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 이게 일 번인데, 이게 뭐, 이걸 하고, 앞머리를 이제 그려줘야 되거든요. 제가 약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으니까, 도네이션. 이런 느낌이면. 아, 이거는 워터마크예요, 워터마크. 배지 아니고. 이게 갖고 싶으신가 보군요, 이거. 이거 원하는구나? 원하네, 이걸. 이거 하고 싶구나? 자, 요렇게 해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이거를 다 이렇게 합시다. 이걸로 결정합시다. 아니, 양세찬이라니요. 왜 자꾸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예? 이렇게 속눈썹 해요? 이렇게? 됐나요, 그럼? 이제 김달걀이에요? 쌍꺼풀도 있어야지. 됐나요? 한 개는 귀엽다, 한 개. 이렇게 하면 어떤? 닌텐도 위 같아. 봐!
도네이.
오랑우탄 같아요.
이 얼굴이나. <gasps> 이게 좋아요. 원래 이걸로 한번 제가 이 워터마크가 너무 크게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제 유튜브에 혹시 보면 이거 보이나요? 여러, 여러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바뀐 게 없어.
일단은 건슬이 뭐, 뭐 하시는 어떠, 어떤가요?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요.
뭐냐, 아이폰은 안 보여.
전체 화면을 하세요. 아이폰 아니? 여기 아이폰인 사람 많아. 아이폰이라고 자랑하니? 뜬다고.
영상 말고 자꾸 워터마크에 눈이 가 크크크.
왜요? 그렇게 시선 강탈이에요? 아까는 하찮아서 별로라며요. 하찮은 거 귀여운데 이건 너무 하찮아 이랬잖아요. 김달걀 얼굴 안 보이고 워터마크만 보인다고? <laughs> 이거만 보인다고 지금? 왜? 보지 마, 그만 봐!
그림판 켰다 다 죽었어? <laughs> 다, 다, 다 죽으면 어캄? 옛날에 아주 못생긴 조개가 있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죽었어. 끝이야. 이것처럼. <laughs> 아주 못생긴 조개 이야기처럼 그냥 너무 못 그려서 죽으면 어캄? 영상 다 봤니? 가라. 둥둥다라랑랑랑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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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랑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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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